다음 주 월요일인 4월 13일부터 음식과 음료의 판매 및 준비에 종사하는 모든 근로자는 마스크나 얼굴에 뭔가를 가리는 거를 착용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요구사항을 준수하지 않은 운영자는 최대 5,000불의 벌금형을 받거나 아니면은 라이센스가 정지되거나 취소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싱가포르 에어라인하고 실크에어에서 그전에는 비행기가 cancel되면은 크레딧 형태로만 환불을 해줬었나 봐요. 환불 정책이 이제 다시 업데이트가 됐는데 5월 말까지 여행에 해당하는 거고요. 3월 15일이나 그 전에 예약했던 사람들 중에서 비행기가 cancel된 경우에는 그 금액만큼 돌려받거나 아니면은 크레딧으로 받을 수 있는데 이번에는 그냥 크레딧을 금액만큼 주는 게 아니라 보너스 크레딧을 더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코노미 클래스 사람들은 추가로 75불 크레딧을 더 받고요. 1등석을 예약했던 사람들은 500불의 크레딧을 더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쿳 에어라인도 비슷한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1월 23일에서 5월 31일 사이에 출발하는 항공편에 대해서 3월 15일이나 그 전에 예약했던 사람들에 한해서 원래 결제 방법으로 그대로 환불해주거나 아니면은 바우처 형태로 20%의 보너스를 받고 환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엑스포에 치료 시설을 마련해 놨다고 했잖아요. 어제 한 20명의 사람이 거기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엑스포 홀 중에서 두 홀을 지금 사용 중인데 한 홀은 회복 중인 환자를 수용하고 그리고 또 한 홀은 경증 환자를 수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마트를 가실 때 만약에 마스크를 안 하고 가시면은 마트에 못 들어가고 그냥 돌아가셔야 돼요. 또한 4월 5일부터 천마스크를 나눠주고 있었는데 그걸 나눠주는 것도 내일까지거든요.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근처 CCA 가셔서 마스크를 가져가라고 합니다. 어제까지 2,900개 warning 메시지가 발효가 됐고 그리고 40명이 300불의 벌금을 부과받았대요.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지역을 빨리 떠나라는 지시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협조하지 않아서 경찰이 출동된 경우가 20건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5월 4일까지잖아요. 이 기간 동안에 family outing을 해서도 안 된대요. 그러니까 아이들 데리고 산책 나가고 이런 게 안 되나 봐요. 만약에 첫 번째 어기면 warning을 주지만 두 번째 어기면 300불 벌금이 나갑니다. 세 번째 어기면 기소가 되는 거고요. 금요일 어제는 비산 악모교 Park이랑 핸더슨 웨이브, 맥리치 Treetop Walk close가 됐대요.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붐벼가지고 close를 했다고 합니다. 이 지역에서만 90개의 warning이 발효가 됐는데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 있었거나 아니면은 들어가지 말라는 곳을 굳이 들어가가지고 발효가 됐다고 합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이렇게 잔디밭 이런 공원에 가서 연날리는 것도 안 되고 그리고 함께 사이클을 타는 것도 안 된다고 합니다. 나가서 운동을 하고 싶으면 1m, 2m 간격을 두고 각자 개인이 하라고 합니다. 지금 정부에서 계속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한 달 기간 동안 롱 홀리데이가 아니다. 가능하면 집에 있고 꼭 필요한 경우만 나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부로 아이들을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맡길 수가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젯밤에 바로 또 다시 조금 변경이 됐어요. 양쪽 부모님이 모두 에센셜 서비스에서 일하고 있는 경우나 한 부모님이 병원에서 일하거나 그리고 한 부모가 에센셜 서비스에 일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3살 이하로 어린 경우 이렇게 세 부류의 사람들은 아이들을 조부모님한테 맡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특히 헬스케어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주말에도 나가서 일하셔야 되는데 차일드케어가 주말에는 일을 하지 않고 이게 야간 근무도 있으니까 아이를 맡길 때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다고 아이를 조부모님 댁에 거의 한 달간 맡기자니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그런 불안감 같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세 그룹의 부모님은 조부모님 댁에 아이를 매일매일 데려다 놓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상도에서 긴급재난지원금 스미싱 유포 사례가 있었나 봐요. 문자를 보내면서 긴급재난지원금 상품권이 왔다 그러면서 뭔가를 클릭하라고 보낸 거예요. 근데 경상도에서는 절대로 이렇게 뭔가를 클릭하게끔 주소를 보내지 않으니까 이런 거 받으면 절대 클릭하지 말라고 당부를 하더라고요. 비단 경상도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혹시 이런 문자가 갈 수도 있어서 뭔가 클릭하라는 걸 받으시면 절대 클릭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선생님을 줄여가지고 쌤이라고 부르잖아요. 뭐 영어쌤, 수학쌤 이렇게 싱가포르에서도 이렇게 선생님을 부르는 용어가 있어요. 쌤처럼. 싱가포르에서는 뭐라고 부를까요? 물론 학교에서는 이렇게 부르지 않아요. 과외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싱가포르에서는 쩌라고 불러요. 왜 쩌냐면 싱가포르 영어 하면 싱글리시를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싱글리시가 전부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싱가포르이 주로 중국계, 인도계, 말레이계가 있다고 했잖아요. 한국 사람이 제일 듣기 쉬운 억양은 말레이계 영어 억양이에요. 전혀 무리가 없거든요. 근데 인도계는 그 특유의 약간 똑도로 똑도로 굴러가는 그게 있어서 듣기가 가장 힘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중국계 영어가 이제 싱글리시로 많이 알려진 영어예요. 약간 중국 남부 지역 사람들의 억양이 섞여져서 나오는 영어거든요. 그래서 영어 발음이 약간 세요. 치킨 같은 경우에도 치큰 이런 식으로 발음하고 워터 같은 경우에도 워터 이런 식으로 약간 세게 발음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teacher 같은 경우에도 teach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선생님을 그냥 과외 선생님처럼 이렇게 친한 과외 선생님을 쩌, 쩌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쌤이라고 부르는 것처럼요. 오늘도 건강하세요.